샬롬. 복음이란 무엇인가? 성경에 그 복음이란 이러이러한 것이다 라고 정의를 내리는 그런 어, statement가, 그런 명제가 없기 때문에 많은 크리스천들이 복음은 이러이러한 것이다 라고 어, 만듭니다. 말을 신학적으로도 만들고 교리적으로도 그 말을 만들어서 얘기를 하는데, 여러분, 우리 사실 복음이라는 단어는 이게 구약성경에서부터 시작된 것으로서 성경에 아주 뻔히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. 마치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그런 말이 있죠, 우리말에. 예. 낫을 딱 놓고 한글의 그 기역자를 모른다는 거죠. 뻔히 지금 드러나 있는데 그것을 못 본다는 것입니다. 많은 크리스찬들이 너무 신학적으로 너무 깊이 너무 추상적인 교리로 만들어서 복음의 아주 simple meaning을 모른다는 것이죠. 자, 예를 들어서 한번 보십시오. 여러분, 제가 지금 제주도에 와 있는데요. 여러분, 제주도의 삼다, 즉 제주도에서 가장 많은 것 세 가지가 있다는 말이 있죠. 그죠? 자, 제주도의 삼다 뭡니까? 돌, 그리고 바람, 여자. 이게 제주의 삼다인데, 자, 어떤 사람이 제주의 삼다라는 제목을 딱 예, 걸고 책을 쓴다고 해보십시오. 그러면 책 표지에 여러분 뭘 어, 사진 찍어서 올리겠습니까? 제주의 삼다라는 제목의 글이에요. 그리고 책 표지를 여러분 이렇게 할까요? 보세요. 음. 뭐 제주의 삼다 하면 이렇게 할까요? 구름? 아니, 아니면 뭐 나무, 숲? 이런 사진을 찍어 올릴까요? 아니죠. 제주의 삼다는 돌이기 때문에 이런 이런 거 돌, 그죠? 이런 거 딱 이렇게 이런 이런 모습, 이런 걸 착 찍어가지고 표지를 해야겠죠. 왜? 그 내용이 제주의 삼다를 말하는 거기 때문에 그 내용을, 그 내용에 가장 부합한 내용을 딱 찍어서 표지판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이죠. 마찬가지죠. 자, 예를 들어서 마태복음, 마태에 의한 에완겔리온, 복음이라는 제목을 달았어요. 그러면 마태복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그 내용이 바로 그 어떤 복음이라는 단어와 연관된 거겠죠. 복음을 가장 많이 말하겠죠. 왜? 제목이 복음이니까. 그러면 마태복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뭡니까, 여러분? 자, 예를 들면 마태복음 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족보가 다 나오면서 어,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었다. 그죠? 자, 이런 예수님의 출생 과정을 마태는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함이로다. 보라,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. 즉 예수님의 이런 동정녀 탄생 자체가 왜 복음, good news냐? 이사야의 말씀, 구약의 저 말씀을 이루기 위한 이루어진 사건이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이 마태복음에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런 모든 말씀, 어떤 기적적인 사건, 그리고 예수님의 수난과 복음 사건, 이 모든 것이 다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. 제자들이 도망간 것도 어떤 이사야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. 예레미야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. 예수님이 애굽에 피난 간 것도 그 애굽에서 너를 불렀다라고 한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. 하나님의 예언된 그 말씀이 역사 가운데 성취가 되고 이루어지는 것, 이것을 좋은 소식, 복음이라고 말한다는 것이. 그래서 마태복음이라는 것입니다.